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4단원 사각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모양의 사각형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78쪽과 79쪽 그리고 수익책은요 53쪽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양의 사각형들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수익책 53쪽을 보면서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각도를 구하는 문제예요. 우리 각도 구할 때 이렇게 구했습니다. 첫 번째, 각도기의 중심이 여기 있습니다. 각도기의 중심과 꼭지점을 맞춰주고요. 두 번째, 각도기의 밑금과 여기 각도기의 밑금이 있죠. 한 변을 맞춰주는 거예요. 한 변은 여기 있습니다. 한 변과 각도기의 밑금이 오른쪽에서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부터 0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0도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 눈금 읽어주면 돼요. 0도, 10도, 20도, 30도 쭉 가면 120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요, 각도기의 중심과 꼭지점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기의 밑금 여기 있죠. 각도기 밑금과 한 변이 왼쪽에서 이번에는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왼쪽부터 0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0도, 10도 바깥쪽 눈금을 읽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읽으면은 40도와 50도 사이에 있죠. 그래서 45도가 되겠습니다. 시계바늘이 이루는 작은 쪽의 각이 예각, 직각, 둔각 중 어느 것인지 한번 네모 안에 써볼게요. 4학년 1학기 때 배운 내용인데요. 우리 예각은 어떤 각도를 예각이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그렇죠. 0도보다 크고요. 90도보다 작은 각을 예리한 각이라고 해서 예각. 직각은 90도를 말했고요. 둔각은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을 둔한각, 둔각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각도가 0도보다 크고요. 직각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각은 0도보다 크고요. 90도보다 작아요. 찔리면 좀 아픈 각이에요. 그래서 예리한 각이라고도 했습니다. 각도가 직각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했죠. 그래서 둔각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90도보다 크고요. 180도보다 작은 각입니다. 직각은 90도죠. 직각은 90도와 똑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을 예각, 이런 각을 둔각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총 세 가지의 시계바늘이 이루는 각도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걸 구할 때는요, 직각을 기준으로 구하면 돼요. 직각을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직각을 댔더니 정확히 일치합니다. 정확히 90도가 되기 때문에 이 각은 직각이 되는 거예요. 직각. 두 번째, 직각 한번 대볼게요. 직각을 댔더니 직각보다 더 크죠?
90도보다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90도보다 더 큰 각은 우리가 둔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둔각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도 직각을 한번 대볼게요. 직각을 딱 댔더니 요만큼 직각이 이만큼 더 커요. 그래서 직각보다 작은 각입니다. 직각보다 작은 각, 다시 말해서 90도보다 작은 각은 우리가 예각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모눈 종이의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을 각각 그려볼게요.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우리가 3학년 때 배웠습니다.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우리가 직사각형이라고 했어요. 이 각도 직각, 이 각도 직각, 이 각도 직각, 이 각도 직각 모두 90도인 각을 직사각형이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우리가 사각형을 그릴 때는요, 먼저 꼭지점 4개를 먼저 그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주고 난 다음에 각 꼭지점을 선으로, 변으로 연결시켜주면 우리가 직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두 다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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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이 맞습니다. 이제 정사각형 알아볼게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요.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가 정사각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보다 조금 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어야 하고 두 번째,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아야 되거든요. 자, 이런 사각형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꼭지점을 그려주는 게 더 편합니다. 꼭지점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모눈 종이가 있으면 모눈 종이의 칸수를 똑같이 세면 됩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죠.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고요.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가 똑같은, 네 변의 길이가 똑같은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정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역시 다 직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린 것과 다른 모양의 사각형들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정해진 답이 하나가 아니고요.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볼게요. 이것도 우리 4학년 1학기 때 배운 내용이에요. 뭐 배웠냐면요. 이런 거 배웠습니다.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은 360도입니다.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은 360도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확인했냐면요. 이렇게 했어요. 사각형을 반으로 이렇게 쪼개면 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를 다 더하면 요거를 더하면 몇 도예요? 180도였어요. 그리고 요거를 다 더해도 180도였습니다. 요걸 두 개를 더하면 결국 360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4학년 1학기 때 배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풀어볼게요.
70도 더하기 145도 더하기 60도 더하기 네모는 몇 도가 돼야 된다고요? 360도가 돼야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70도 더하기 145도 더하기 60도는 더하기 네모는 360도가 돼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가 4학년 1학기 때 배운 내용이니까요. 자, 두 개 더해 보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 215도고요. 60도를 더하면 요거 더하면 몇 도예요? 275도입니다. 자, 어떤 걸 더하면 360도가 될까요? 그러면 네모는 360도 빼기 275도가 되죠. 빼보겠습니다. 360도에서 275도를 빼볼게요. 0에서 5를 못 빼니까 하나 빌려오겠습니다. 자, 10에서 5를 빼면 5고요. 5에서 또 못 빼니까 하나 빌려올게요. 자, 15에서 7을 빼면 몇 도가 되죠? 그렇죠. 85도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는 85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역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합은 360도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직각 표시예요. 90도란 표시고요. 요것도 90도란 표시예요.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90도 더하기 90도 더하기 기역 더하기 니은은 몇 도라고요? 360도입니다. 요거 두 개를 더하면요, 180도가 돼요. 더하기 기역 더하기 니은은 360도죠. 자, 우리가 구하는 건 기역 더하기 니은이에요. 기역이 몇 도고 니은이 몇 도인지는 아니에요. 기역 더하기 니은이 몇 도인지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동그라미 치세요. 요렇게 동그라미 치면 180도 더하기 동그라미는 360도가 되죠. 그러면 동그라미는 몇 도예요? 360도 빼기 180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는 180도. 우리가 동그라미를 뭐라고 생각했나요? 그렇죠. 기역 더하기 니은이 동그라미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은 180도가 되는 겁니다. 기역이 몇 도고 니은이 몇 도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사각형, 어떤 모양의 사각형들이 있을까요? 카드를 펼치면 보이는 예쁜 집, 이 다음에 내가 살고 싶은 집이야. 으리으리한 직사각형 벽과 반듯반듯한 정사각형 창문도 있죠. 뾰족뾰족 삼각형 지붕도 있고요. 이 집이 완성되면 우리 가족이랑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 겁니다. 내가 커서 이 다음에 어른 되면 우리 강아지 또또 집도 만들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도 만들어야지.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 사각형들이 있어요. 사각형들 있고요. 자, 이런 사각형들을 우리가 어떻게 부르면 좋을지, 그리고 이런 사각형들이 가진 성질은 무엇인지 이번 단원에서 배울 거예요. 네, 선생님이 살고 있는 곳은 경주인데요. 경주에 불국사가 있습니다. 이 불국사 안에도 여러 가지 모양들의 사각형들이 있는데 어떤 사각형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여기가 바로 경주 불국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연못도 있고요. 계단을 오르면 이렇게 보이는 곳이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수직. 수직이 무엇인지 한번 배울 거예요, 우리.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이 수직이 있습니다. 천왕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 약간 좀 무서운 그런 나무 조각상이 있고요. 단풍이 든 아주 예쁜 나무들이 있습니다. 한번 하늘을 한번 쳐다볼게요. 노랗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돌로 된 계단을 보니까 여기에도 뭔가 사각형이 숨어 있어요. 어떤 사각형이 숨어 있을까요? 네, 이런 모양의 사각형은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요? 그리고 또 있어요. 네, 이렇게 생긴 사각형 어떻게 부르면 좋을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도 배울 거고요. 너무 아름답죠? 이렇게 또 돌계단을 올라가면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이런 것도 보입니다. 국보 21호 석가탑, 그리고 10원짜리에 나오는 국보 20호 다보탑도 보입니다. 여기 바로 이게 불국사에 있는 탑들이에요. 예쁜 연등을 지나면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저기 문을 보면 문에 있는 사각형, 이런 모양의 사각형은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배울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다양한 사각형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 정리해 볼게요. 수직과 관련된 내용 배울 거고요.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도 배울 거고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의 사각형들을 어떻게 부르면 좋을지 그 이름들과 성질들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시간부터 평행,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